제철 채소와 과일로 건강해지는 제철건강. 오늘은 영양이 가장 풍부해지는 겨울 시금치 활용법을 준비했어요. 겨울 시금치는 엽산, 철분, 루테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피로 회복, 빈혈 예방, 눈 건강, 항산화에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겨울 채소입니다. 오늘은 시금치를 맛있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두 가지 겨울 요리, 그리고 겨울 시금치의 핵심 효능까지 함께 정리해드립니다. 시금치 페스토는 바질 페스토보다 맛이 부드러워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조리법입니다. 시금치를 짧게 데쳐 사용하면 영양 흡수율도 더 좋아집니다. 시금치를 끓는 물에 약 십 초만 데친 뒤 바로 찬물에 식혀주세요. 비타민 손실을 줄이고 색도 선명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기를 꼭 짠 뒤 시금치, 올리브오일, 견과류, 파르마지아노, 레몬즙, 소금, 후춧가루 약간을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통밀빵, 샐러드, 구운 채소, 닭가슴살 등 여러 음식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겨울 영양 페스토가 완성됩니다. 특히 시금치를 짧게 데친 뒤 올리브오일과 함께 섭취하면 루테인, 베타카로틴 같은 지용성 항산화 성분의 흡수율이 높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금치 페스토를 활용하면 겨울 시금치를 가장 맛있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파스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시금치 잎 약간과 양송이나 표고버섯 한 줌을 더하면 식감이 살아나고 항산화 영양까지 자연스럽게 올라가 속 편한 겨울 영양 파스타로 완성됩니다. 마늘은 편으로 썰고 올리브오일에 마늘을 볶아 향을 냅니다. 양송이 또는 표고버섯을 넣어 살짝 볶아 감칠맛을 더해주세요. 삶은 파스타를 넣고 시금치 페스토 두세 큰술을 넣어 약불에서 부드럽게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시금치 잎을 한 줌 넣어 숨이 살짝 죽을 정도만 익히면 고소하고 부드러운 겨울 항산화 파스타가 완성됩니다. 시금치 페스토의 고소함, 신선한 시금치 잎의 식감, 버섯의 감칠맛이 어우러진 영양과 맛을 모두 챙길 수 있는 겨울 한 끼입니다. 첫째, 피로 회복, 빈혈 예방. 엽산과 철분이 겨울철 피로와 빈혈 증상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강력한 항산화 작용. 루테인과 베타카로틴이 세포 손상을 줄이고 몸의 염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셋째, 눈 건강. 겨울철 건조함과 눈 피로에 도움이 되는 루테인 함량이 높습니다. 넷째, 속 편안한 식사. 시금치는 섬유질이 부드러워 속이 더부룩한 겨울철 가볍게 먹기 좋은 채소입니다.
겨울 시금치는 데쳐서 냉장 보관하거나 스무디, 계란 요리, 스프, 볶음 요리 등으로 활용할 수 있어 아침, 점심, 저녁 식단에 두루 넣기 좋습니다. 겨울 시금치 한 접시만으로 피로 회복, 항산화, 눈 건강, 속 편안함을 자연스럽게 챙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